긍정확언, 말이 현실이 되는 이유, 부제, 잠재의식이 진짜로 반응하는 말하기 법칙. 일. 말은 파동이다. 우리가 하루에 하는 말의 팔십 퍼센트는 무심코 흘러나온 생각이에요. 아, 피곤해. 오늘도 운이 없네. 재수가 없었어. 내가 그렇지 뭐. 이런 말들이 아무렇지 않게 들리지만 잠재의식은 그것을 명령으로 받아들입니다. 잠재의식은 부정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실수하지 말아야지라고 말하면 실수라는 단어만 받아들이죠. 결국 생각은 말이 되고 말은 파동이 되어 현실을 만듭니다. 이. 지금 시점으로 말하기. 많은 사람들이 긍정확언을 할 때 미래형으로 말하죠. 나는 언젠가 부자가 될 거야. 곧 좋은 일이 생길 거야. 하지만 잠재의식은 미래를 인식하지 못해요. 오직 현재만 존재하죠. 그래서 확언은 이렇게 바꾸는 게 좋아요. 나는 지금 풍요로워. 내 안에는 이미 원하는 모든 것이 있어. 이처럼 이미 이루어져 있다는 확신으로 말할 때 잠재의식은 그것을 현재의 현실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삼. 감정이 담긴 문장으로. 긍정확언은 길고 화려할 필요가 없어요. 짧지만 진심이 담긴 한 문장이 가장 강력합니다. 나는 괜찮아. 모든 게 나를 위해 일어나고 있어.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어. 문장의 단순함이 중요한 이유는 감정 때문이에요. 감정은 잠재의식을 여는 열쇠예요. 머리로만 하는 확언은 표면에서 흩어지지만 감정이 실린 말은 잠재의식 깊숙이 파고듭니다. 사. 이미 있는 것을 인정하기. 끌어당김의 핵심은 부족함이 아니라 이미 있음을 바라보는 데 있어요. 부족함을 강조하면 그 진동이 더 커지고 감사와 충분함을 느낄 때 더 많은 것이 끌려옵니다. 나는 지금도 사랑받고 있어. 내 안에는 이미 빛이 있어. 모든 일은 완벽한 타이밍에 이루어지고 있어. 감사와 확신이 결합할 때 잠재의식은 현실의 조건을 재배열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결국 믿는 대로 살아가니까요. 오. 말이 운명을 바꾼다. 우리는 매일 생각하고 말하고 반응하며 살아가요. 그 모든 것이 내 인생의 언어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긍정확언은 단순한 자기 암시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다시 설정하는 언어 습관이에요. 결국 우리가 바꾸는 건 세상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내 안의 언어입니다.
육. 정화에 사용할 예시문 이십 선. 따라 읽거나 필요한 문장을 옮겨 두세요. 일. 나는 오늘 내 마음이 나를 돕고 있음을 믿어요. 이. 모든 일이 나에게 완벽한 시점에 다가오고 있어요. 삼. 지금 이 순간 나는 충분히 괜찮아요. 사. 내 안에는 이미 문제를 해결할 지혜가 있어요. 오. 나는 더 이상 과거를 반복하지 않고 새로운 선택을 해요. 육. 내 삶은 매일 조금씩 더 부드럽고 평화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요. 칠. 나는 내 속도대로 성장하고 있어요. 팔. 세상은 나에게 유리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구. 나는 내가 이미 가진 것들에 감사하고 있어요. 십. 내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의 빛이 되고 있어요. 십일. 나는 오늘 하루를 사랑과 신뢰로 채우기로 선택해요. 십이. 나는 불안보다 믿음을 더 크게 키우고 있어요. 십삼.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은 이미 내 곁에 와 있어요. 십사. 나는 나 자신을 따뜻하게 이해하고 있어요. 십오. 나는 내 안의 평온이 세상으로 퍼져나감을 느껴요. 십육. 모든 만남과 경험이 나를 한 단계 성장시켜주고 있어요. 십칠. 나는 더 이상 비교하지 않고 나답게 빛나고 있어요. 십팔. 나는 말의 힘을 알고 나를 치유하는 언어를 선택해요. 십구. 내 안에 작은 기쁨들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들고 있어요. 이십. 나는 지금 이 순간 삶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